안녕하세요, 놀꿈입니다. 오늘은 샌드박스 아이라는 가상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어, 이전 영상 한번 찍었던 적이 있긴 한데 어, 녹화 상태라든지 그러니까 예전 영상이라서 이번에 다시 그냥 한번 제대로 영상을 찍기로 했고요. 일단 샌드박스 아이 검색해보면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시거나 구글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이렇게 샌드박스 아이 다운로드라는 링크가 따로 있을 거고, 여기에서 그냥 무료 다운로드 받으셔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설치 부분은 뭐 어렵거나 복잡한 부분이 없기 때문에 따로 뭐 자세히 설명드릴 건 없고요. 이게 원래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카카오톡 피씨 버전 그 메신저를 컴퓨터에서 이제 아이디 카카오톡 듀얼 메신저 사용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셔서 그런 분들이 이제 듀얼 메신저로 사용하기 위해서 피씨에서 듀얼 메신저를 둘 다 켜놓고 작동 사용할 때 주로 이제 사용을 많이 하셨었나 보더라고요. 근데 이 부분을 저희는 실질적으로 이제 이셀러스 작업 프로그램 구동하는데 이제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자, 보시면 설치하시고 나서 기본적으로 그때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자, 보시면 맨 처음에 이제 설치하시고 나서 지금 저는 이제 열 개 이미 다 샌드박스 만든 거고, 원래는 이 디폴트 박스 하나뿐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우클릭 하신 다음에 샌드박스 설정에서 보시면 다른 거는 크게 뭐 손댈 게 없고요. 뭐 심심하신 분들은 이제 뭐 이것저것 클릭해 보면서 만져보시면 될 것 같고, 처음에 이제 file migration 여기를 용량을 좀 늘려 주셔야 됩니다. 최소한 일 기가 정도 이 정도로 잡아 주시고, 어, 이거를 세팅을 하나 해놓고 얘를 샌드박스 새로 새 샌드박스 만드실 때 뭐 예를 들어 지금 십 번까지 있으니까 뭐 십일 번 만든다 그러면 얘를 밑에서 설정 복사, 그러니까 가져오는 거예요. 설정 값들. 디폴트 박스 아까 좀 전에 제가 일 기가로 용량을 늘려놨잖아요. 이거를 가져와서 새로 생성을 하는 겁니다. 지금 뭐 저는 열 개만 있으면 되니까 이건 다시 삭제할게요. 제거하고, 간단합니다. 직관적이죠. 음, 쓰기 되게 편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열 개를 만들어 놓고 열 개의 이셀러스를 각각 각각 실행한다, 이 정도고, 아까 그 용, 그 일 기가로 늘려놨던 이유는 이셀러스 이제 데이터 쌓이고 뭐하고 하는 과정에서 용량이 너무 적으면 이셀러스가 구동이 되는 데 있어서 좀 버벅거리거나 문제가 생기거나 아니면 얘 자체에서 에러 메시지가 나오, 에러 메시지라보다 알림 팝업이 떠요. 어, 늘려주라고. 그래서 미리 그냥 세팅을 그렇게 하라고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린 거고, 아직은 저도 사용한 지 한 두 달 정도뿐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더 시간이 지나면서 데이터가 쌓이다 보면 찌꺼기 때문에 이제 용량을 또 더 늘려야 된다라고 뜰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좀 감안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근데 어차피 용량이 지금은 뭐 많이 남아 있기 때문에 예전처럼 가상 피씨를 지금 쓰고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하드 용량이 뭐 이오육만 돼도 충분히 나, 여유가 있기 때문에 용량을 늘리는 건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기본 세팅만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저도 사용을 하지를 않아서 쓸 일도 없고, 굳이 뭐 이거를 이 프로그램을 내 제가 막 대단하게 막 연구를 해서 이 프로그램 갖고 뭘 할 건 아니니까 원하는 기능만 있으면 된다. 원하는 기능만 구동만 되면 된다. 저는 이런 마인드이기 때문에 다른 거는 뭐 제가 해보질 않았고요. 자, 이제 주머니 깔았잖아요. 주머니 설치가 되어 있으면 우클릭 하시고 나면 이렇게 샌드박스에서 실행이라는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버튼을 누르면 이 제가 생성한 샌드박스 여러 개 있죠. 어디에서 실행할 거냐 라고 뜹니다. 그러면 일 번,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또 이 번. 서버 아이디를 이제 저는 설정을 해놨죠. 서버 아이디 대부분 다 쓰실 거잖아요. 이제 그 여러 사업자 운영하시는 분들은, 컴퓨터 여러 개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서버 아이디 열 개까지 지정이 가능하니까 서버 아이디, 어, 일 번은 서버 아이디, 첫 번째 서버 아이디는 일 번에다가 두 번째 서버 아이디는 이 번에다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이미 세팅을, 어, 저는 이미 한 번씩 다 로그인을 했었기 때문에, 그리고 한 번 로그인을 했다가 로그아웃 그 컴퓨터 끄고 나서 그 한 번 로그인 했던 기록들은 그 해당 컴퓨터에 기록이 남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가 일 번, 뭐 얘가 이 번, 얘가 삼 번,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셀러스 열 개를 다 키고, 어, 구동을 시키고 있습니다. 얘는 뭐 특별히 뭐 더 이상 설명드릴 게 없어요. 샌드박스 아이에 관한 건 이게 설명이 다고요. 샌드박스 아이를 이용해서 어쨌든 예전에 영상에 이셀러스를 통해서 다중사업자 어떻게 그 수많은 사업자, 수많은 쇼핑몰 어떻게 관리하는지, 뭐 그 상품 등록하고 순환하고 원본 데이터 뭐 삭제하고 뭐 이런 것까지 전체 뭐 모든 내용, 품단종하는 모든 내용들이 다 영상에 예전 영상들에 있었기 때문에 궁금하시면 실질적으로 진짜 하는 작업을, 실작업이 궁금하신 분들은 예전 영상을 좀 찾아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